나이키가 에어조던 카마인을 drop합니다. 1991년에 마이클 조던이 첫 번째로 우승했을 때 착용했던 모델로 에어조던의 30주년을 기념하여 재발매합니다. 건담에서 모티브를 얻은 white and red 컬러의 하이테크적인 디자인과 독특한 모양의 tongue, 플라스틱 소재가 적용된 heel tab이 특징입니다. 2000년 이후 에어조던 시리즈에서 사라진 오리지널 자수 로고가 heel cap에 추가적으로 삽입된다고 합니다. 팬들은 대장님의 귀환, 추억의 신발 등 다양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내년 1월 나이키 스토어에서 발매 예정이며 가격은 약 23만원대입니다. 나이키가 에어조던 로우 화이트 브레드를 drop합니다. 에어조던 브레드와 콩코드의 디자인을 합쳐놓은 듯한 외관이 특징입니다. 레드 컬러 반투명 outsole은 Bred를, 블랙 컬러 patent 디테일은 콩코드가 연상됩니다. 팬들은 필구해야 한다, 걸을 수 없는 디자인 등의 긍정적인 반응입니다. 오는 5월 22일 나이키 스니커즈 차이나 스토어에서 발매 예정이며 가격은 약 22만원대입니다. 팔라스가 아디다스 스케이트보딩과 루카스 푸이그와의 컬래버를 예고했습니다. 팔라스가 인스타그램에서 공개한 짧은 클립 속에서 원숭이는 책상 위에 세 종의 스니커즈를 올려두고 루카스 푸이그와 통화합니다. 이어서 스니커즈의 디테일 컷이 부각되고 컬래버를 상징하는 로고와 함께 클립이 종료됩니다. 팬들은 팔디다스, 의류도 출시하나 등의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는 5월 22일 팔라스 스토어에서 발매 예정이며 구체적인 내용은 추후 발표됩니다. 나이키가 에어조던 플린트를 drop합니다. 1998년에 최초로 출시된 후 두 번 재발매했던 모델로 발매 루머만 무성했으나 drop이 드디어 확정되었습니다. White and navy body에 gray 컬러의 heel cap과 에어조던의 iconic한 홀로그램 디테일이 특징입니다. 재발매 모델에는 어둠 속에서 빛을 발휘하는 반사 소재를 측면에 적용한다고 합니다. 오는 5월 30일 스탁엑스에서 full family 사이즈로 발매 예정이며 men's 사이즈는 약 22만원대, women's는 약 16만원대, kids는 약 9만원대입니다. 디올이 Transparent 러버 부츠를 drop합니다. 다니엘 아샴의 작품에서 모티브를 얻은 스타일로 클래식한 실루엣에 투명 소재의 body가 특징입니다. 톱니 모양 디테일의 midsole과 chunky한 outsole로 디자인을 완성하였습니다. 팬들은 변색 예상, 양말이 예뻐야 할 듯 등의 다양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사S 스토어에서 판매 중이며 가격은 약 80만원대입니다. 나이키 SB가 세븐일레븐과 컬래버한 덩크로우의 drop이 취소되었습니다. 세븐일레븐의 signature인 red와 오렌지, green 컬러로 구성한 upper와 tongue, heel cap, 측면의 세븐일레븐 로고가 특징인 모델입니다. mockup과 샘플 이미지만 유출된 상태에서 2021 도쿄올림픽 시즌에 맞춰 발매될 예정이었지만 올림픽이 연기되면서 drop이 취소되었습니다. 구체적인 내용은 추후 발표된다고 합니다. 나이키가 르브론 17 그래피티를 drop합니다. 2006년에 발매했던 르브론 4 그래피티에서 모티브를 얻어 제작하였습니다. 니트 소재의 화이트 컬러 body에 그래피티 스타일의 lettering이 프린트된 midsole이 특징입니다. 르브론 4와 동일하게 ankle side에 미니 swoosh 로고를 배치했고 outsole에 red 컬러를 더해 디자인을 완성하였습니다. 팬들은 daily에 소화하기 힘든 디자인, shape이 뚱뚱하다 등의 다소 부정적인 반응입니다. 오는 6월 5일 나이키 스토어에서 발매 예정이며 가격은 약 27만원대입니다.
iab 스튜디오가 리그 오브 레전드와 컬래버를 예고했습니다. iab 스튜디오가 인스타그램 계정에서 공개한 짧은 클립은 iab 스튜디오 로고로 시작해 여러 개의 물음표가 나타나고 리그 오브 레전드 로고를 마지막으로 클립이 종료됩니다. 팬들은 뇌절, 이즈스킨 각 등의 재미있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클립 이외에 공개된 사항은 없으며 구체적인 내용은 추후 발표됩니다. 18일부터 가족이 공적 마스크를 대리구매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본인의 마스크 구매 요일이 아니더라도 가족 가운데 한 명이라도 해당되는 요일이라면 가족 전부의 마스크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준비물은 구매자 본인의 신분증과 가족관계 증명서 혹은 주민등록등본입니다. 네티즌들은 잘됐다, 가격 인하는 언제 등의 다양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